단 삼 분 마음을 비우고 평화를 느껴보세요. 오늘은 불교에서 말하는 공에 대해 함께 명상해 보겠습니다. 공이란 텅 비어 있다는 뜻이지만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. 오히려 무한한 가능성을 담고 있는 상태를 말해요. 텅 빈 그릇을 생각해 볼까요? 비어 있기 때문에 무엇이든 담을 수 있습니다. 물도, 꽃도, 빛도 담을 수 있어요. 자, 등을 곧게 세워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. 마치 빈 그릇을 받치듯 두 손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놓으세요. 천천히 눈을 감아봅시다. 깊고 느린 호흡을 시작합니다. 들이마실 때는 공간을, 내쉴 때는 가능성을 떠올려 봅니다. 이제 마음속에 텅 빈 그릇을 하나 떠올려 봅니다. 이 그릇은 아무것도 담고 있지 않습니다. 하지만 그렇기에 모든 것을 담을 수 있어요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공함은 결핍이 아니라 완전함이다라고요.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마음도 이 빈 그릇처럼 되어봅니다. 어제의 후회로 가득 찬 마음을 비워주세요. 내일의 걱정으로 무거워진 마음을 비워주세요. 이래야 한다, 저래야 한다는 생각들 모두 비워봅시다. 비우는 것은 포기가 아닙니다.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입니다. 빈 공간에서 고요함이 느껴지시나요? 마치 새벽 하늘처럼 텅 비어 있지만 온갖 빛깔의 새로운 하루를 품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숨을 들이마시며 생각해 봅시다. 나는 무한한 가능성이다. 숨을 내쉬며 말해 봅시다. 비움으로써 채워진다. 이제 우리 마음은 텅 빈 그릇입니다. 무엇을 담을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손끝부터 차근차근 감각을 깨워봅시다. 깊게 숨을 쉬며 눈을 떠주세요. 오늘 하루 무언가를 채우기보다는 비워두는 용기를 가져볼까요? 그 빈 공간에서 예상치 못한 아름다운 것들이 찾아올 겁니다.